1시 28분에 도착을 하네요. 지금 달리는 곳은 지금 덕소 삼패 쪽으로 가서 춘천 쪽으로 해갖고 아마 오색 약수터 그쪽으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제 그 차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2시 47분. 시간이 3시가 조금 넘었네요. 많은 등산객들이 버스로 오셔갖고 지금 아직 오픈을 안 한 것 같고 지금 대기 상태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
I could wait 1,000 days. You never wait for me. You never wait for me. Even when I ran away, you're all that I could see. You're all that I could see when I could hardly walk on my own.
여기가 조계당 천년수.
I had to lift myself out of the trench below.
자, 조계당 천년수.
Haven't I suffered enough to let you go?
입구부터 약 한 1km 정도 완전 이게 몇 도야? 한 80도 경사가 진 것을 계속 지금 올라가야지만이 좀 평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.
I had you
이렇게 오전에
you.
1, 2, 3, 4 왔을 때는 야간 산행을 안 했거든요. 야간 산행을 안 했는데 야간 산행을 처음 해보는 거예요. 길이 너무 시원해요. 또 안경을 쓰다 보니까 습기도 차고.
해가 지는 북쪽 방에서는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.
You're all that I could wait 1,000 days. You never wait for me.
갑자기 아침에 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
You never wait for me. Even when I ran away, you're all that I could see. You're all that I could see when I could hardly walk on my own. I had to lift myself out of the trench below.
일출이 것 같습니다.
Haven't I suffered enough to let you go?
그냥 정상에 올라가서
Right through all that you, I had to go.
설악산의 단풍이 너무나 아름답게
I'm right through all that you, right through all that you, I had to go.
완전
I'm right through all that you.
태양이 다스리서 설악산이 아주 화려합니다. 해질 때 할 때는 낮에는 오기 좀 그렇고, 그래서 해님이 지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빨갛게 노을이 진 것 같고, 노을이 아니라 일출이 지금 하늘이 빨갛습니다. 이제 날이 밝았네요. 지금 한 6시 반. 저 뜨거운 태양. 7시 41분. <clears throat> 7시 41분에 도착한 것 같네요. 대천봉 가는 편말이 드디어 나왔는데 아직도 0.5km 남았네요. 한 200m만 가면 나올 줄 알았더니 0.5km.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정상에 거진 온 것 같습니다. 그 뒤에도 구름이 많이 끼어 있고 날씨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, 하여튼 뭐 정상에 많이 거진 다 올라온 것 같은 느낌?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낮에 와서 그런지 수월하게 올라온 것 같고, 근데 이번에는 일출을 보기 위해서 새벽같이 어둠을 헤쳐가면서 나이트를 끼고 왔는데 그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. 저 구름 봐요. 4시간 40분 만에 올라왔네요. 드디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저 구름 좀 보세요.
또 막 다시 가자 그럴 수가 있어.
지금 인증샷 찍으려고 줄 쓴 것 같습니다.